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EaseUS BitWiper라는 것으로 파일을 영구적으로 제거하거나 하드디스크를 삭제하여 데이터를 복구할 수 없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전에 경품으로 나왔던 파일 삭제 프로그램과 전체적으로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요. 경품으로 제공하는 EaseUS BitWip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경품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라이선스 받기 메뉴를 누릅니다. 그러면 팝업이 열리면서 설치 파일 링크와 함께 라이선스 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다운로드 눌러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클릭 한 번이면 바로 진행이 되고요. 설치가 끝나면 지금 시작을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먼저 프로 버전 활성화를 위해 업그레이드 메뉴를 누른 다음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 붙여넣기 하고 활성화를 누릅니다. 그러면 성공적으로 등록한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등록한 다음에 프로 버전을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면 됩니다. 메뉴 목록에는 딱히 확인할 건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자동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겁니다. 간단하게 메뉴 구성을 살펴보면 먼저 디스크 지우기를 누르면 하드디스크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파티션 지우기도 마찬가지로 불필요한 파티션을 선택한 다음 다음을 눌러 진행하시면 되고요. 빈 공간 지우기는 부족한 용량 확보하는 옵션이고, 파일 분쇄기는 파일이나 폴더를 추가한 다음에 복구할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삭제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부팅 가능한 미디어 만들기는 윈도우 십일이나 윈도우 십 부팅 디스크를 만드는 도구로 아이에스오 파일로 생성하거나 팔 기가 이상의 여유 공간을 가진 유에스비를 연결한 다음 설치 파일을 검색하고 만들기를 눌러 생성하면 됩니다. 각각의 메뉴가 어렵지 않고 직관적이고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설명이 잘 나와 있어서 안내 순서대로 진행하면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